이번 연월비경이죠. 이번 12층 픽률 보는 컨텐츠입니다. 몹 배치도는 다들 알고 계시죠? 몹 배치도는 일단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요번에 좀 바뀐 게 있더라고. 보유 대비 픽률 보는 거랑 보유량이랑 관계없는 픽률 퍼센테이지 보는 게 두 개 생겼더라고. 그래서 먼저 볼 거는 요거 보유율 대비 픽률. 근데 이거 좀 보면 웃긴 게 사실 이게 보유율 대비 픽률이나 아니면 사용률만 보고 픽률을 보나 위에 있는 놈들은 똑같습니다. 변함이 없죠. <laughs> 왼쪽은 보유 대비 픽률, 여기는 보유랑 관계없는 사용률을 본 거예요. 이게 뭐 5명 얘네들은 엉덩이가 무거워가지고 절대 안 움직여. 나히다, 카즈하, 행추야란. 신기합니다. 원신 보면은. 그러면 이미 이걸로 우리가 검증된 거는 뭐 매 시즌마다 검증되는 거긴 한데 지금 폰타인 때 들어오시는 뉴비분들도 모르잖아. 이거 보면은 5명만 뽑으면 돼요. 사실상 우리가 맨날 올라오는 얘네들은 너무 자주 와가지고 아무렇지도 않아. 애들 맨날 자주 오잖아. 그 늘 오는 애들이야 보면. 요번에 아라이탐 쓰기 좋았었죠. 올라와 있죠. 아라이탐 쓰기 좋으니까 만개 역시 같이 올라오죠. 그죠? 근데 리니가 보유율 대비 픽률 높습니다. 그럼 이 말은 즉슨 뽑은 사람들은 많이들 쓴다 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타르탈리아 39.9% 백출 호두인데 여기서 지금 on-field만 찍으라 그러면은 on-field가 누구누구죠? 얘 on-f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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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field죠. 이번 배경 생각보다 on-field가 많이 올라왔죠. S급에. 보통은 off-field가 위에 많고 on-field가 좀 더 밑에 줄어가지고 내려가야 되거든. 호두가 그래도 전반에 호행 종냐 하면은 쓰기 괜찮을 텐데. 전후반 둘 다 괜찮아요 이번에. 얘도 전후반 둘 다 괜찮고 얘도 전후반 둘 다 괜찮고 얘는 후반만, 얘는 전반. 후반도 괜찮긴 하죠. 어차피 번개로도 까니까. 코펠리우스 번개로도 까잖아. 가만 보니까는 뭐 그렇긴 하다. 근데 이제 리니를 좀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이 얘는 요렇게 들어가죠. 뽑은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뽑은 사람들은 성능이 좋으니까 써. 리니 성능 좋은 캐릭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뽑은 사람이 없고 카운터에 좀 문제가 있긴 있어. 카운터라고 하는 거는 배치도에 따라 결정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배치도가 랜덤이 아니잖아. 랜덤이 아니라 얘네들이 어떻게 밀어주냐에 따라 결정나는 문제라서 카운터를 많이 맞을 거란 보장도 없죠. 지금 카운터를 안 주면 그만이거든. 그지? 근데 일단은 보유율이 박살났죠. 보유율이 박살났는데 7.4%. 7.4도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지금 44에서 7% 내려가서 엄청 커 보이지만은 타르탈리아도 보유율 대비 픽률 여기 있지만은 사용률 여기 있잖아. 일단 이거는 보유율 문제잖아. 타르탈리아 복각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1.0 버전 캐릭이죠 얘. 아야카도 여기 있고 아야토가 7.8이면 사용률 픽률에서 아야토랑 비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뭐 다들 싫다고는 얘기해도 뭐 성능 좋은 건 다들 알잖아. 신학이 33.6%인데 이거는 전반부 빈결 조합 써서 그런가? 신학의 보유율이 낮으니까는 아야카보다 보유율 대비 픽률이 커 보이죠. 근데 실제는 아야카보다 덜 써야 되는 거거든. 아신 조합 쓰는 사람도 있지만 아신 조합 안 쓰는 사람들도 있잖아. 그래서 여기 사용률 보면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쭉쭉 갑니다. 개화, 아야토, 방랑자도 썼네요. 좀 많이 썼네. 요거는 이제 슥슥슥 보세요. 슥슥슥 보고요. 우리 데이야 아직도 밑에 박혀 있습니다. 안 올라올 것 같은데. 근데 청이는 상시니까 그런 거죠. 이건 다들 알죠. 컨텐츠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중간 설명 한번 하고 갈게요. 이 지금 우리가 보는 컨텐츠가 여러 가지 지표들을 좀 보는데 반드시 이런 것들이 절대 성능을 대변하지 않습니다. 성능이 잘 나오지만은 저기 밑에 퍼센테이지가 꼬라박는 친구도 있고 무난한데도 꼬라박는 친구도 있고 뭐 다양하게 나옵니다. 이제 여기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한다고 했었죠. 인기 투표, 유입 시기, 그 유입 시기에 대한 유입수, 캐릭터 외모 뭐 이런 것도 포함해서 그 캐릭의 포지션, off-field냐 on-field냐, 역시 off-field가 좀 더 유리한 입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것들이 대다수 많이 작용을 합니다. 복합적이어가지고 절대적인 성능 지표가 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좀 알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성능 괜찮다 싶은 애들이 밑에 있는 경우가 둘이 있을 겁니다. 나머지 밑에는 이렇게 되긴 하는데 굳이 안 볼게요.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안 봐요. 자, 이제 요거는 보유율 대비 픽률이었는데 이제는 정확히 사용률이야. 사람들이 많이 뽑지 않은 캐릭은 픽률이 안 나옵니다. 아무튼 예시 들으면 예, 보유율이 높지가 않죠. 보유 대비 픽률에서 높았지만 상위권이었지만 밑에 꼬라박죠. 얘는 보유를 많이 하지만은 사람들이 안 쓰는 거죠. 명백히. 얘는 상시기 때문에 보유를 워낙 많이 해가지고. 여튼 다시 위로 올라와서 자, 위에 부동에 5명 바뀌지가 않습니다. 얘들은 <laughs> 절대 안 바뀌고요. 그러면 얘들 특징 볼래? 얘들 다 포지션 어디야? Off-field. 원신을 지배하는 캐릭은 on-field냐 off-field냐 물어보면은 누가 원신을 지배한다? 역시 off-field가 지배한다. On-field들은 대가리 바꿔 끼우는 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사실 얘네들이 확보가 되면은 내가 좋아하는 캐릭 on-field를 누구나 쓸 수 있다가 되죠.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결국에. 그리고 이제 좀 더 내려오면은 S급에 역시 또 off-field, off-field. 얘는 단순하죠. On-field인데 off-field 성격을 띠고 있잖아. 그러니까 off-field가 들고 있어야 될 성격을 on-field가 들고 있는 구조이기도 하고 웬만한 유저들이 별자리 2를 뚫으려고 하는 성격의 캐릭터죠. 항상 이 상위권에 노출이 돼. 얘는 off-field. 종려가 이번에 픽률이 좀 오른 것 같다. 그 다음에 코코미. 얘도 on-field로 개화조합에 쓰지만 말이 on-field지 본인의 역할은 off-field들이 이제 하는 그런 역할들을 수행을 하죠. 그러니까 딜이 좀 나오면서 힐링과 물원소 보조 역할을 수행하는 거니까. 얘는 특징이 한 개 더 있죠. 빈결 조합에 쓸 때는 off-field, 개화 조합에 했을 때는 온필드죠. 그러니까 얘는 자리가 일자리가 두 개야. 픽률에서 좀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죠. 아무튼 그렇게 되고요. 얘는 풀수죠. 수메르 시즌을 지나가고 나서 생긴 현상이 오잖아. 나행시. 한참 지배했던 게 개화도 있지만 역시 나행시가 더 큰 지배를 했습니다. 시노부 4성, 행추 4성, 나이다 5성. 근데 기본딜이 시노부 맞춰도 만개딜이 보장이 되니까 이 조합을 가장 잘 쓰는 캐릭이 누구다? 아라이탐이다. 풀수저인 것도 있지만은 이런 나행시를 가장 잘 쓴다는 점, 이 엔진을 가장 활용하기 좋고 완벽하게 떨어진다는 점이 이 친구 픽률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시노부가 여기 있는데, 그지? 야, 이거는 보유율 대비 픽률이 아니라 사용률이야. 보면 알겠지만 아라이탐 20%에 시노부 48%야. 이거는 <laughs> 명백히 시노부가 견인했지. 정확히 나행시죠. 나중에 조합 픽률 좀 보면 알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호두는 내 생각에는 좀 많이 위에서 떨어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원래 온필드들이 위에 올라오긴 힘들어요. 원래는 온필드들이 A급에만 속해도 성능 좋은 온필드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얘 1. 몇 버전이더라? 1.3 버전이었나? 오래가죠. 그 다음에 아야카. 이번 비경 아야카 쓰기 좋죠. 전반부에. 그리고 아야카 원래 보스 나와도 써버리잖아. 누구랑 함께? 얘랑 함께 써버리잖아. 그 보스가 나와도 무시하고 써버립니다. 나중에 물리도 그렇게 나오지 싶어요. 제가 볼 때. 제가 안 쓰는 단어긴 한데 이거는 왜냐면 이 단어가 부정적으로 쓰이기도 하고 긍정적으로 쓰이기도 하거든. 그만큼 타르탈리아가 기존 층들이 단단하다. 아이, 저번에 픽률 때 타르탈리아가 딜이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픽률이 올라온다 얘기했다고 그 좀 삥또 상해가진 분이 있더라고. 얘는 이번 비경에 전반부도 쓸 수 있고 후반부도 쓸 수 있죠. 타랑카베 전반부 쓰면 물원소 있겠죠. 지금 제가 배치도를 안 보여드리긴 했는데 전반엔 물 필요하고 후반엔 불 필요해. 전반에는 물이 필요하고 후반에는 불, 불, 얘가 불이죠. 불, 불 필요하죠. 이제 얘 입장에서는 뭐 전반부에서는 물 정령 애들한테 딜을 못 넣긴 하는데 사실 이거는 향카베 만 굴리고 있어도 죽거든. 1번 방이어서. 그래서 이게 전반도 쓸 수 있고 후반도 쓸 수 있어. 타르탈리아는 내 생각엔 그래. 일단 폰타인도 그렇고 나타 때도 그렇고 스네즈나에 넘어가도 이럴 것 같아. 성능캐야. 탈탈이 이제 기존 유저들이 단단하게 탈탈이를 지속적으로 타랑카베를 쓰는 게 있어. 그게 왜겠어? 그만큼 좋으니까 쓰는 거야. 그게 있어서 픽률이 잘 나오는 경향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 얘들 미호요 아들이기 때문에 복각도 하고 복각도 하고 또 복각하고 견적 나오죠? 사실 탈탈이 쓰는 조합들의 탈탈이를 쓴다 그러면 거의 90% 이상이 타랑카베입니다. 설탕으로 커버 칠 수 있긴 한데 만족 절대 못한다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한일 수는 있긴 있죠. 근데 애초에 이 캐릭은 안 들고 있는 사람이 있나? 향카베 안 들고 있는 사람은 정말 드물 거예요. 수메르 때 들어온 사람들 중에서는 좀 없긴 하긴 하던데 전체 유저 비중에서는 드물긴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미코입니다. 미코가 올라왔는데 원인이 미코를 어떤 조합 썼는지 아, 이거 썼구나. 저광님을 만개로 쓰기도 하고 미코랑 쓰기도 하고.
야, 그러면은 48% 20%에 이 20%도 열로 빠진 거 생각하면은 알아이탐 없이 나행시 엄청 썼단 얘기네. 나행시 10개 썼으면은 그 중에 두세 개만 알아이탐 쓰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다른 거 썼단 얘기 아니야? 개화가 의외로 빠졌네. 후반 때문에 그런 것 같다. 후반은 애초에 개화를 안 쓰니까 1인 개체, 1인 개체도 한몫했겠네. 그리고 파루잔의 픽률이 방랑자보다 높습니다. 당연하지. 파루잔은 소랑도 쓸 수 있고 방랑자라도 쓸 수 있으니까 1.6%가 썼다 생각합시다. 뭐 여튼 여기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얘는 얘랑 쓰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 B급에 이렇게 옵니다. 모나 생각보다 쓴 이유가 물원소 필요해서 쓴 것 같긴 한데, 백출은 보유율이 워낙 떨어지죠. 아야토는 근데 보유율이 많이 안 떨어지지 않나? 뭐지? 린이 여기 있고 사라는 라이덴 쓰는 사람들이 썼겠죠. 보시면 알죠? 이게 피솔도 성능이 좋은데 밑에 있잖아. 성능 지표 아닙니다. 위에만 성능 지표고 밑에는 변수가 많이 작용해서 모호해진다. 밑으로는 모호하다 라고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캐릭터 보유율, 베넷을 가진 유저가 99%다. 이게 99.땡땡땡인데 반올림돼서 100 든 거거든. 현 시점, 지금 시점에서 베넷을 보유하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다시피 한다. 이벤트에서 한 마리 주잖아. 그래서 100%가 된 거야. 근데 웃긴 게 이 데이터에 참여한 인원 중에 87%가 <laughs> 야란을 들고 있단 말이야. 이번에 리니 픽률이랑 야란 픽률이랑 함께 나왔잖아. 근데 생각보다 야란 뽑은 사람이 많지 않았잖아. 물론 절반 이상이 야란이긴 했는데 더 될 거라 생각했었잖아. 이미 다 들고 있는 거야. 야란은 이미 다 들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팔 수가 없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나히다 91.3% 보유하고 있고요. 카즈하가 여기 데이터 기준에 나히다보다 보유율은 넘어섰네요. 이 참여한 인원들 중에서. 그 다음에 행추 이렇게 내려갑니다. 나머지는 뭐 대충 넘어가고요. 이거는 전비경 대비 픽률 변화거든요. 변화폭이 큰 애들 위주로 뽑아온 데이터거든요. 베넷이 요번에 16.8% 상승을 했죠. 저번 대비. 향릉도 많이 올랐죠. 후반부 불 때문에 그런 거겠죠. 역시 얘도 올랐고. 그럼 밑에도 불이네. 밑에도 불이네요. 종려가, 그치, 종려가 확실히 올랐지. 그래 봐봐. 종려가 근데 이번 비경에 픽업이라서 그런가 이거? 아, 호두를 써야 되니까 같이 올라온 거다. 리니도 있죠. 리니도 써야 되고 호두도 써야 되니까 같이 올라온 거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그러면 야란도 물원소 필요하니까 픽률 10% 상승. 얘는 라이덴 이만큼, 행추 요만큼, 요이미야도 좀 올랐네요. 데이아도 올랐고. 전반적으로 픽률 상승 폭이 큰 애들은 불애들이네요. 물론 얘들은 1%에서 4.5% 올랐기 때문에 여전히 픽률은 낮죠.
이거는 보유 말고 그냥 사용률 기준. 보유 신경 안 쓰고 전체 픽률 본 거. 타랑카베 1등. 근데 그럴만해. 전반도 쓰고 후반도 쓰죠. 25대 75. 탈탈이 이번 픽업 아닌가? 그래도 여전히 한카베를 제일 잘 쓰는 on-field 캐릭 아닌가요? 중국 데이터이기 때문에 물음표 치는 사람 있을 겁니다. 뭐지? 주변의 사람들 하는 거나 방송인들 하는 거나 보면은 뭐지? 타랑카베 그렇게 많이 안 쓰던데 왜 픽률이 많이 나왔지? 이거 중국 데이터. 생각보다 한국의 타랑카베 비중이 좀 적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저도. 그 다음에 일본 가면 좀 더 다르겠죠. 근데 한국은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볼 수가 없어요. 라이덴이네요. 라이덴, 야란, 향릉, 베넨. 후반부에 80이니까 역시 불 때문에 80이죠. 얘가 2위인데 1위랑 격차가 약 2%네요. 보유율 대비 픽률 가니까 2배 이상 차이 나는데 이런 거 보면은 얘네들이 얼마나 타랑카베 비중이 높은지 알 수 있을 것 같긴 해. 진짜 탈탈이 많이 보유하고 있나봐. 중국이 잘 먹히는 것 같은데 저 캐릭이. 아라이타운 조합 3위네요. 10.9% 전반에 많이 썼습니다. 전반에. 역시 후반도 쓰기 상당히 괜찮죠. 32%면. 그 다음이 빙결 조합. 빙결은 9%인데 전반에 96%. 나머지는 야란뺀 국대 조합, 후반부, 호두 조합. 전반부랑 후반부 둘 다 썼네. 전반에 물이 써도 오케이, 불이 써도 오케이. 요거는 이제 라향카베죠. 라향카베면은 불 필요 안 되니까 후반부네요. 99%. 이제 드디어 나온다. 아라이탐을 쓰지 않는 나행시 파티들. 야나행시, 코나행시까지 나왔네. 코나행시를 썼구나. 물원소 필요하니까. 등딱지 빨리 까라고 물 2개. 요거는 사라를 쓴 번개 조합. 이거 후반부, 그쵸? 근데 얘네들 어떻게 깼을까? 이게 딜징도 같은데. on-field가 없다시피 한 국대조합. 뭐 대충 조합 픽률 요렇게 되는데 보유율 대비 픽률은 요렇게 돼요. 여기서는 조금 모습이 다르죠. 아야카 조합. 보유 대비로 와보니까는 아신카코가 1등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랑카베의 알라행시에다가 호두조합의 리니가 5위권이죠. 역시 이제 뽑은 사람들은 쓴다. 그 다음에 라이덴 조합에 개화 조합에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갑니다. 여기 데이아슨 리니 조합도 있네요. 리니 또 나오네 여기 밑에. 나머지는 볼 필요가 없지 싶어요. 나머지는 볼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비경 4.0 비경 픽률은 이렇게 됩니다. 이번 비경 쉬워요. 이번 비경이 그렇게 조합에 제한을 받는 비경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대다수의 유저들이 본인이 스펙이 잘 나오는 조합이나 좋아하는 조합 뭐 그런 위주로 썼겠죠. 별자리가 잘 나온 조합이나 그런 경향이 좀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걸 고려를 해도 전반적으로 뭐 불애들 올라오는 건 당연하다 봐요. 후반부는 불애들 애들한테 유리한 비경은 맞거든. 9층에서 11층까지는 벤티 있는 사람들은 다 쓸걸? 아마 11층까지 그 보유율 대비 픽률 뽑아오면요, 벤티 거의 99%일걸요?